모두가 언제나 승리를 원합니다만 오늘의 일 승은 의미가 남다르겠습니다. 생존과 강등의 갈림길에서 과연 어떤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오늘 경기는 브라질 대 아스널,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브라질 축구의 성지 마라카낭에서 보내드립니다. 브라질 축구사의 기쁨과 슬픔이 모두 이 경기장에 한데 어우러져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
슛!
슛! 골포스트에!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들어갔어요.
때립니다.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아스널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브루노 기마랑이스 공 끊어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토마스 파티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아스널 볼을 되찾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손흥민 왼쪽 잘 봤습니다. 역습입니다. 띄워서 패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기회가 왔습니다. 자, 때립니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스루 패스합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히샬리송,
오, 흐름 좋습니다.
네이마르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잘 들어갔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음바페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잘 노렸습니다. 아, 찬스입니다. 슈팅! 어, 들어갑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일 대 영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끊어냅니다. 흘러나온 볼! 반칙을 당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주의로 그쳤습니다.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히샬리송. 아, 기가 막힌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아, 볼 좋네요.
열렸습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전방으로 보냅니다. 음바페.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으로. 음바페. 크로스합니다. 슛!
아, 이거! 에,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이걸로 동점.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아, 엄청난 골이 터졌습니다. 골대에 제대로 꽂히는 환상적인 다이렉트 발리 골입니다.
다이렉트로 멋지게 때려넣는데 성공을 했어요. 좋은 코스로 향하면서 아우!
먼 거리 슈팅! 부카요 사카, 손흥민, 마르틴 외데고르 때립니다.
공간으로 패... 와!
들어갑니다. 역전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살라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어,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렇게 슈팅이 좋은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Teremos um minuto de acréscimo.
아스날 한 점 앞서 나갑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앞으로 찔러줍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심판의 판정은 온사이드. 공 올립니다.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아스날 볼의 점유율을 높이면서 경기를 끌고 나가려는 것 같은데요.
네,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 주도권을 장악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에, 그렇다면 역시 선수들의 공을 다루는 발밑 기술이 참 중요하겠네요.
상대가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지 예측하고 패스를 보내야 하니까 개인의 기술과 더불어 동료 선수와의 호흡도 중요합니다.
네, 기술 말고 다른 것들도 역시 중요하겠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오른쪽으로, 음바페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음바페 아, 개인기로 어떻게든 수비를 뚫고 나가는 모습 정말 대단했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브루노 기마랑이스 인터셉트합니다.
자, 이거 있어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패스 좋은데요. 슈팅! 동점골! 동점골입니다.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이야, 열기가 그대로 전해집니다. 후끈후끈한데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피르미누 두 골을 기록합니다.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이 골로 경기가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Público presente na partida de hoje, oitenta mil novecentos e cinquenta e três espectadores.
브루노 기마랑이스, 프레드 전진합니다. 히샬리송,
흐름 좋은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스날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루즈볼입니다. 어, 좋은데요? 스루 패스합니다. 슛!
슛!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네이마르, 키퍼와의 일 대일 대결에서 득점에 성공.
이야, 멋지게 마무리했어요. 키퍼와의 일 대일 승부는 압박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움직임을 보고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슈팅할지 판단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려운 상황인데도 아주 잘 넣었어요.
Substituição no time do Brasil. Camisa onze. Camisa dez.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브라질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Neymar. Camisa vinte e dois.
살라,
Deixando o campo para a entrada de
강하게 압박하네요.
리오넬 메시, 키미히.
camisa nove. Camisa sete. Camisa vinte.
만들 수 있나요?
Substituição em andamento.
자, 카운터 시도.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페널티 박스로 슈팅!
아! 어우!
골대에 맞습니다.
아, 골대를 원망해야겠네요.
볼 놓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역습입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메시
왔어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키퍼 전방으로.
메시, 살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 약간 모자랐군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끊었습니다. 뒷공간으로. 측면 공간. 키미히, 리오넬 메시, 프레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페데 발베르데.
Teremos um minuto de acréscimo.
가나요?
자, 여기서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스날 역전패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스널로서는 밸런스가 무너져 버렸어요. 공수가 삐걱대면서 실력 발휘가 제대로 되지 못했습니다.
Senhoras e senhores, informamos que o circuito interno de imagens está em
균형을 잡는 것부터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렇네요.
operação para